이게 자신 있으면 자신 있게 있으시죠.
뭐라?
뭐 장준이 저렇게 기세로 가더라고요.
<laughs> 아, 아,
네네네.
예.
그래서 저랑 비슷한 거예요.
아,
그렇죠, 그렇죠.
장준이 <laughs> 기세예요.
예.
네, 기세고.
아, 기세로
그죠.
네.
가는구나.
자, 문제!
어, 깜짝이야. <laughs>
<laughs> 아, 문제 갑니다.
에헤이.
아이고, 깜짝이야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아, 문제, 문제, 자, 미국의 큰 명절이기도 한 십일월 네 번째 목요일은 과연 무슨 날일까요?
아이고.
자, 이번 문제는 객관식입니다.
<laughs>
오케이.
자, <laughs> 이어폰 하나 빼요.
아, 기세로 자꾸 내실 거예요. <laughs> 아, 기세 좋다.
너무 시끄러우면.
아, 목이 너무 아파.
네. <laughs> 정답은요? 삼 번 넘버 쓰리!
아이고.
<laughs> 좋습니다. 넘버 포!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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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
그 그게 그 그 그
방해하시는 건가요?
하나, 하나,
그 그 그 뭔 개똥 같은 힌트입니까?
음.
장준 에이.
뭔데 뭔데 뭔데?
아이씨.
감이 안 왔어.
에헤이.
아, 감이 안 왔어.
장준 정답은?
D I T T O 디토.
와! 디토 선배 정답!
아.